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분. 온 세상을 구원하신 분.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도 잘 지냈지요? 오늘 벌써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런 성탄절이 다가오는 주일이에요. 오늘도 우리 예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 예수님을 경배하며 더욱더 영광으로 예배드립시다. 오늘은 부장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잘 지냈어요? 우리 기도할게요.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한 주간 살면서 친구와 다투고 부모님께 잘못한 것이 있다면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고 코로나 확진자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호해 주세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 성경책을 읽고 듣고 가까이 하게 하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하게 해주시고 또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거룩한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2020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남은 시간도 잘 보내게 해주시고 3학년 친구들은 마지막까지 유년부에서 예배를 잘 드리고 초등부로 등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은 전도사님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드렸지요? 자, 우리 친구 오늘 말씀 보도록 해요. 마태복음 2장 2절 말씀이에요. 자, 다 같이 전도사님하고 크게 읽도록 해요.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아멘. 자, 오늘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경배하라 입니다. 우리 친구들. 자, 오늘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 있을 때 잉태되었어요. 성령으로 잉태되었죠. 그리고 마리아와 요셉은 이제 로마 황제의 명령에 따라 이제 다 고향으로 가서 자기 이름을 등록하세요. 호적을 하세요. 라고 명령을 받아서 이제 자기 고향 다윗이 태어났던 베들레헴 그곳으로 갔어요. 그래서 이제 베들레헴에 가서 이제 요셉과 마리아가 이렇게 잠잘 곳을 찾기 위해서 집집마다 여관마다 돌아다녔어요. 똑똑똑 똑똑똑, 방이 있나요? 저희가 잘 수 있는 방이 있을까요? 물어보았는데 방이 없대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호적을 하러 베들레헴에 왔기 때문에 잠잘 곳이 없었대요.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은 찾다 찾다 말이 이렇게 사는 마구간에서 이렇게 예수님을 낳았어요. 그리고 나서 깨끗한 강보에 이렇게 깨끗한 이렇게 강보에 우리 예수님을 말이 밥을 먹는 말 구유통에 예수님을 이렇게 누워드렸죠. 그런데 동방에서 박사들이 별을 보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그 왕을 찾아왔어요. 그 왕들은 별이 유난히도 반짝이며 기이한 빛이어서 이렇게 베들레헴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왔지요. 그래서 이렇게 왕에게 그때 당시 베들레헴을 다스렸던 왕은 헤롯 왕이었어요. 왕에게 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가 유대인의 왕이신 그분이 태어났다는 그 별을 보고 우리가 여기까지 찾아왔답니다. 라고 물어보았어요. 그래서 왕궁에 아기가 태어났는지 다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왕궁에는 아기가 태어나지 않은 것이에요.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다시 별을 따라 별을 따라 찾아갔어요. 그곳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었죠.
동방의 박사들은 우리 예수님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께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과 특별한 아름다운 향이 나는 유향과 그 다음에 향료인 몰약을 우리 예수님께 경배로, 선물로 경배드렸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지금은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어요. 바로 이번 주 목요일이죠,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말씀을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해요. 유대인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마태복음 2장 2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이번 성탄절에는 산타크로스, 루돌프 이렇게 선물을 바라고 그런 것보다는 세상에서 이렇게 성탄절에 즐기는 것들을 즐기는 것보다 우리 왕이 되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영원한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그런 우리의 구원의 목적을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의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경배하는 이번 성탄절이 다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 바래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 성령님이 얼마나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주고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줄까요? 자, 꼭 기억하는 귀한 성탄절이 되기 바래요. 자, 우리 친구들, 그리고 광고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 우리 친구들이 하나 예수님께 경배하는 성탄 이브 때 우리 친구들이 영상으로 부모님과 영상을 찍든지 자기 혼자 찍든지 아니면 형제 자매하고 같이 함께 찍든지 영상으로 예수님께 감사 영상 편지를 써서 보내주기도 하고요. 내가 직접 우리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위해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가셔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영원한 영광의 나라 천국을 갈 수 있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해요. 우리를 위해 오셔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메시지를 써서, 편지를 써서 인증샷을 찍어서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그러면 그거 성탄 이브 때 24일에 우리 친구들과 온 가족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일에 우리 함께 귀한 잔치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아직 전사님이 보낸 교회에서 유년부에서 보낸 성탄 선물이 도착을 안 했나 봐요. 성탄 선물이 이번 주에 도착하면 트리를 만드는 방법 여기에다가 올릴 테니까 보고 만들어 보도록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공과 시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제3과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경배해요. 자, 2, 3과 공과를 뜯어주시면 됩니다. 자, 박사들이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무엇을 드렸죠? 자, 예물을 드렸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과 같이 귀중한 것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자, 왕이신 예수님께 드릴 것. 자, 여기에 자기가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 것인지 써주세요. 시간을 드릴 수 있어요. 아니면 제가 헌금으로 주님께 경배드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생활 속에서 이렇게 학교에서, 교회에서, 집에서 예수님께 경배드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써보세요. 자, 먼저 학교에서.
학교에서 무엇을 해서 우리 예수님께 경배할 수 있을까요? 집에서. 자, 집에서는 가장 함께 많이 사는 우리 가족들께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을 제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모님을 사랑할 거예요. 순종할 거예요. 자, 세 번째, 교회에서는 예배를 우리 예수님께 전심으로 영광 돌릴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써주세요. 자, 다 썼나요? 자, 그러면 이제 경배 받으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의 고백을 쓴 이것을 보석함을 만들어 보도록 해요. 자, 접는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접었으면 풀칠을 하는 곳에 풀칠해 주세요. 풀칠이라고 써있는 곳에만 풀칠해 주면 돼요. 그러면은 보석함이 열어지기도 하고 닫혀지기도 하고 열어지기도 하고 닫혀지기도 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만든 왕으로 예수님을 경배하고자 우리가 이렇게 썼던 이곳에 우리 친구들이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잘 모르는 우리 가족이나 누가 우리 친척이나 있으면 이곳에 사탕이나 맛있는 과자를 넣어서 이렇게 닫아준 다음에 이렇게 보석함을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는 분에게 이렇게 선물로 전해주는, 그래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경배도 하고 우리가 또 그분을 전하기도 하는 아름다운 의미 있는 성탄절이 다 되기 바래요. 자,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은 성탄 이브고 금요일은 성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죠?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 드릴 텐데 각자 그 자리 있는 곳에서 우리 예수님께 경배 드리는 그 영광스러운 예배에 부모님과 함께 참여하는, 그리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 바래요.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우리가 도와줄게.
줄여.
바닷속 뚜루루뚜루 빨간 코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빨간 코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빨간 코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빨간 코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빨간 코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정글정글 와글와글 정글벨 울려라. 정글정글 와글와글 정글 속 크리스마스. 함께 있는 것 크리스마스 함께 있으면 정말 즐거워.
트리에 달린 반짝이는 종
와글와글 모두 모여 파티를 하자. 정글벨 울려라 정글벨 울려.
동물 친구 모두 모여 정글벨
울려라.
정글벨 울려라 정글벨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함께 춤추자. 정글 정글 와글 와글 라라라라라라라라. 정글 정글 와글 와글.
랄랄랄랄랄랄라. 정글 깊은 곳 크리스마스.
함께 있으면 정말 즐거워.
싱글벙글 아래에 가득한 선물.
와글와글 모두 모여 노래 부르자.
정글벨 울려라 정글벨 울려. 동물 친구 모두 모여 정글벨 울려라.
정글벨 울려라 정글벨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함께 춤추자.
정글 정글 와글 와글 정글 속 친구들은 크리스마스에 뭐 할까? 아, 물어보러 가야지. 떡떡 친구야, Happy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에는 뭐하니? 안녕 안녕 올리, Happy Merry Christmas. 알록달록 예쁜 양말 만들지. 뚜루루뚜뚜뚜 Merry Christmas. 떡떡 친구야, Happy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에는 뭐하니? 안녕 안녕 올리, Happy Merry Christmas. 반짝반짝 멋진 트리 꾸미지. 뚜루루뚜뚜뚜 Merry Christmas. 떡떡 친구야, Happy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에는 뭐하니?
안녕 안녕 올리, Happy Merry Christmas. 따끈따끈 맛있는 쿠키 만들지. 뚜루루뚜뚜 뚜루루뚜뚜 Merry Christmas.
다녀왔습니다. 응? 다들 어디 간 거지?
짜잔! 올리야 Happy Merry Christmas. 뚜루뚜뚜 모두 캐롤 부르자.
Merry Merry Christmas. 난 외로운 아기 상어 새하얀 눈 위에서 혼자 노래를 부르네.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크리스마스. 온 세상이 빛나는 Merry Merry Christmas. 난 작은 꼬마 눈사람. 안녕. 새하얀 눈 위에서 함께 노래를 부르네. 크리스마스 온 세상이 빛나네. 뚜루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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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온 세상이 빛나네. 우와, 눈사람 친구들이다. 우리 같이 놀자. 크리스마스 뚜루루루루 Merry Christmas 뚜루루루루 Merry Christmas 뚜루루루루 Merry Christmas. 예! 온 세상이 빛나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뚜루루루루 Merry Christmas 뚜루루루루 Merry Christmas. 온 세상이 빛나네.
뭐니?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